그래요. 어, 좋네요. 근데 아까 도운 씨가 좀비에서 기깔나게 불렀더라고요.
와, 그, 아, 아. 좀비 얘기를 또 해보자면, 아, 이게 딱 부르는데.
설마 설마 원필아 무반주로 불러달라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.
에? 아,
그런 건 아니잖아. 그러지 마. 아이, 도운이 쑥스러워. 그런 거 하지 마, 원필아.
아, 이게,
도운이 한 번 더 할 거예요?
에?
도운이 한 번 더 할 거예요?
아, 그러면 무반주 말고 유반주로 가면 되잖아요. 그쵸?
아, 우리 끝! <laughs> 아, 오케이, 아, 아, 이거 뭐, 데이식스는 빼지 않습니다. 어, 어, 한번 해보지 뭐.
자, 이거 한번 듣고 들어오세요.
아, 뭐야. 바로 가요? 잠시만요. 그, 혹시 죄송한데, 프롬프터 한 번만 띄워주세요. <laughs> 아, 물론 짧은 구절이지만 제가 머리가 네.
그 좀비 마지막 부분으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아, 오케이, 준비 완료. I became a zombie. 난 또 걸어 정처 없이, 내일도 다를 것 없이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.
너무 잘한다!
아, 잘하네.
아, 진짜 느낌 있지 않아요, 여러분? 너무 잘하지 않아요?
이게 목소리에 뭔가 있다고.
잘한다니까.
아, 이게 또 원필 씨가 또 레슨을 좀 해줬거든요.
아, 진짜?
네.
하지 마라.
오.
하지 마.
그래서 어 몰라, 그런, 그런 느낌으로 갈라는 거 아니었는데 너무 좋은데요, 그 분위기. 네, 어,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네.
아, 우리 원필 씨도 보컬 트레이너로서 또 역량을
아, 그거
맞아
발휘했어?
아니고요.
맞아.
아, 저는 <laughs> 잘하네.
형, 형이 나 가르쳐줬잖아. 살아 할 때 아에서 음으로 닫아하면서 아 이렇게 끝내면 되게 그 여운이 남는다고 해주죠.
어, 그러니까 사라에서 호흡을 많이 빼야 된다.
어, 한번.
그 말이었어.
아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반주로 한번 해줄 테니까.